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여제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여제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처음에 게임을 키면은 닉네임을 생성하라고 하네요. 바로다가 썩쏘. 과연? 야, 역시 된 적이 없어요. 쏘썩. 요것도 안되고요. 썩쏘 구독과 좋아요 되네. 게임 시작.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출석 체크 보상 백규. 어허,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뭐랄까? <laughs> 퀄리티가 상당히 좀 구데기라고 해야 되나? 이 움직이는 모션이 이게 2023년도에 만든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부자연스럽죠? 일단은 왼쪽 위에 뉴비 퀘스트라고 있는데 요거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능력치를 강화하세요. 강화하자. 치명타 확률이 기본적으로 30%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보스 몬스터에 도전하세요. 왕슬라임인가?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일단은 대충 해보니까 제가 엄청나게 예전에 했었던 대천사 키우기라는 게임이 있었거든요. 아시는 분들이 있나 모르겠는데 그 게임 비슷해요. 뭔가 생긴 게 움직이는 것도 그렇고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laughs> 상점에서 무료 다이아를 받으세요. 바로다가 받고 소환 들어가서 뽑기를 하세요. 무기 뽑기. 야, 뽑기 속도 굉장히 느려요. 장비를 뽑았으니까 장착해줘야겠죠? 바로다가 장착. 야, 이 게임은 일괄합성도 없고 자동 장착도 없고 굉장히 요즘 게임 <laughs> 같지 않아요. 이거 생긴 것도 그렇고. 일단 계속 해봅시다. 무기 능력이 뭐지? 별로 안 세진 것 같은데? 공격력 180% 증가? 아, 보유 효과도 있구나. 그거랑 공격 속도가 올라가네요. 버프도 있는데 무료 싹 다 받아버리고. 아, 그냥 광고 제거 사야겠다. 야, 이거 미쳤다. 광고 제거 1,500원. 엄청 저렴하네요. 아이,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선물함에서 이렇게 받는다. 그러면은 모든 버프가 무제한 적용이다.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 공격력도 세지고 그랬네요. 스킬도 있는데 이건 어떻게 배우는 거지? 무슨 번개 모양의 재화로 이렇게 얻을 수가 있는데 스킬 포인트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얻는 거냐? 뭐 나중에 얻겠죠? 스킬이 그리고 3개밖에 없나? 뭐지? 여기 밑에 보면은 스킬이 딱 3개밖에 없어요. 새로운 컨텐츠가 열렸어요. 보물창고라는 컨텐츠인데 바로다가 입장. 아, 여기를 잡아야 번개 모양의 그 재화를 주네요. 스킬 포인트. 여기를 딱 봐도 많이 돌아야 되네. 그러면은 요걸로 갔다가 스킬을 배운다. 오케이, 끝났고 800개 얻었습니다. 유물 뽑기를 진행하세요.
바로다가 뽑으면은 강화해줘야 되나요? 아, 이렇게 강화해줘야 되네. 뭔 도감이 있냐? 아, 야, 이거 정말 컬렉션 시스템인데 <laughs> 무기를 굉장히 많이 뽑아야 됩니다. 일단 스킬이나 한번 배워볼까? 바로다가 스킬 들어가서 전부 다 한 번씩 강화를 이렇게 해줍시다. 라고 하기에는 재화가 딸리는구나. 시련의 탑에 입장하세요. 바로다가 도전. 여긴 뭐하는, 예? 한방컷이네. 코스튬에서 어빌리티를 설정하세요. 아, 여러가지 코스튬이 있는데 이거는 보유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어빌리티 칸이 제일 많은 코스튬을 구매한 다음에 어빌리티 이거 싹 다 바꿔주면 되겠네. 어? 뭐야, 퀘스트 끝났어? 이제부터 그냥 제 맘대로 하면 되나봐요. 밑에 채팅창도 있는데, 아, 바로다가 안녕하세요 캐캐캐. 보내기. 랭킹은 아, 표시가 안 돼 있어요. 뉴비예요. 랭킹 선정 뭘로 하나 한번 봐야겠다. 랭킹 보면은 아, 스테이지로 갱신을 요렇게 한다. 내가 봤을 때는 지금 <laughs> 이 게임 할 게 너무 없습니다. 그냥 딱 봐도 할 게 너무 없어. 그래도 일단은 무기 좀 뽑을게요. 칼만 계속 뽑아야겠다. 오케이, 다이아 다 썼고 장비 들어가서 합성하면 안 되겠구나. 컬렉션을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컬렉션 들어갑니다. 여기서 완료할 수 있는 거를 완료시키면 되는데 하나도 없네. 이 게임 왠지 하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 그냥 현질 한 다음에 뽑기 오지게 해가지고 방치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점 좀 둘러볼까나. 이 코스튬은 무조건 사야 되고 다이아를 은근 많이 퍼주네. 막 90만 개 이렇게 퍼주네. 깡다이아 얼마지? 보면은 11만원에 와, 300만 개? 그러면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은 11만원짜리 다이아 한 번이랑 33,000원짜리 어빌리티 스톤 패키지 3번이랑 다른 패키지 다 구입했습니다. 선물함 가서 싸그리 이렇게 받아버리고 다이아가 800만 개 엄청 많긴 한데 일단은 코스튬부터 이렇게 장착하고 요거를 갖다 어빌리티를 이렇게 한번 바꿔줍시다. 아, 이 꾹 누르면 계속 바뀌어야 되는데 그게 없네. 잠깐만, 골드 획득량 1000% 나왔는데 일단은 제가 원하는 거는 이건 무조건 데미지로 가야 돼. 무조건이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와, 스킬 공격력 5만% 미쳤고요. 공격력 플러스 10,000%. 10,000% 또 떴고. 아, 이제 어빌리티 재화가 몇 개 없거든요. 스킬 공격력 5만%. 자, 마지막입니다. 좋은 게 뜰 것인지 과연. 아, 안 나왔어요. 요걸로 만족. 와, 데미지가 지금 평타가 아까랑 확 다르다.
천만씩 더 천만씩. 자, 그럼 이제 뽑기를 해줘야 될 텐데 확률 좀 볼까? 맨 마지막 등급이 뭐지? 장비 보면은 R등급에서 별 4개짜리가 제일 마지막 등급이네요. 뽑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거. 일단 한번 뽑아봅시다. 바로다가 이렇게 뽑아버리. 야, 뽑기 속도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다이아 순삭인데 순삭? 이게 지금 다이아 15만 개씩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 잠깐만 멈춰봐. 이게 왜 이렇게 순삭이야? 장비 어디까지 나왔지? A등급. 유물도 뽑아줘야 되잖아. 근데 도감도 일단 이렇게 채워주고요. 유물 대충 뽑아야겠다. 일단 이거부터. 와, 이건 5번 뽑는데 무슨 다이아가 45,000개씩 들어가. 이거 다이아 800만 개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었는데요? 아, 안되겠다. 그만 뽑아. 일단 강화 좀 이렇게 대충 해주고. 아, 능력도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네. 어? 데미지가 잠깐만. 와, 억 단위로 뜨는데요 이제? 이 상태에서 반지 뽑기 대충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펜던트 뽑기 이렇게 대충 해주고요. 장비 두루 가서 A급 나왔네요. 바로다가 장착. 목걸이도 A급 나왔네. 얘네들도 능력이 공격력 증가라서 껴줄 수밖에 없네. 이거 지금 71만 다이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냐? 와, 이동속도 개빠른 거 봐. 미쳤다. 이거 뭐야 이거. 혼자 다 해먹네 그냥. 일단 업적으로 다이아 좀 싹 다 이렇게 수급을 한 다음에 내가 봤을 때는 나머지 다이아는 그냥 무기 뽑기 하는데 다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컬렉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게 낫지 않을까. 어우, 데미지가 너무 센데 지금? 돈도 너무 잘 벌려. 와, 평타 2조. 와, 조식단 미쳤다. 아, 근데 목걸이도 중요하다. 왜냐면은 이게 이동속도 증가라서 스테이지를 더 빨리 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내가 봤을 땐 좀 충분히 빠른 것 같긴 한데, 아, 여기서 욕심내면 안 되겠지? 무기 뽑기나 하자 그냥. 아, 바로다가 소환 들어가서 무기 뽑기. 여기다 그냥 다이아 다 쓸게요. 오케이, 다이아 다 썼고 바로다가 장비. 와, S급! 이거야. 그러면 도감 들어가서 바로다가 컬렉션 완성할 수 있는 게, 와, 공격력 1000% 증가. 미쳤다. 나머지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데미지 몇 뜨지? 와, 30조. 그 다음에 무기를 갖다가 강화를 해줘야겠다. 강화 별로 못하지만. 그 다음에 컨텐츠 들어가서 보물창고 여기 도전하면은, 야, 이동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아까 31마리인가 잡았었거든요? 아까랑 전혀 다릅니다. 몇 마리 잡을라나? 3초, 2초, 1초. 와, 거의 100마리 잡았습니다. 요걸로 갔다가 스킬을 일단 하나씩 다 배워놔야 돼. 뭐야, 재료가 부족해? 그러면은 컨텐츠 들어가서 스킵 좀만 해야겠다. 아, 이 게임 참 귀찮게 만들어놨네 이거. 일괄 스킵이 없어 또. 요즘 게임답지 않네요 이거 뭔가 <laughs> 게임이. 아무튼 바로다가 스킬을 하나씩 배운다. 그 다음에 강화를 해줘야 될 텐데 뭐가 좋지? 내가 봤을 땐 토네이도가 지금 제일 사기인 것 같은데 아닌가? 제일 비싼 게 제일 좋은 건가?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아무거나 강화해야지. 메테오에 몰빵해야겠다.
여기서 치명타 확률도 좀 강화를 해줘야 돼. 돈이 무슨 850억이나 있는데, 아, 치명타 100% 찍긴 좀 힘드네. 그래도 계속 하다 보면은 찍을 것 같긴 해요. 뭔가 시련의 탑도 돌아야겠다. 맞다. 여기 계속 도전해가지고 어차피 싹 다 한방컷이야. 지금 데미지가 너무 세기 때문에 다이아 수급 좀 해야겠어. 무슨 한 번 깨면은 다이아를 20만 개씩 줘버리네. 와, 근데 한방컷 아니다 이거. 야, 난이도 빡센 거 봐라. 이거 봐라. 와, 못 깼다 이거는. 오케이, 클리어했고 이거 다음 거는 못 깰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다이아가 140만 개나 또 생겼는데 요걸로 갖다가 내가 봤을 땐 무기 뽑기 말고 펜던트 뽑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동 속도가 붙어 있어서 진행 속도 더 빨라질 것 같아요. 근데 좋은 게 떠야겠죠? 여기다가 다이아 다 쓸게요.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오케이, 다이아 다 썼고 좋은 거 나왔나요? 제발. 아, A등급 별 하나에서 별 두 개로 늘어났네. 에라이. 그리고 이게 200 스테이지에 도달하면은 딱 봐도 데미지 많이 넣는 던전 여기 입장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200 스테이지까지는 그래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지금 100 스테이지 넘었는데, 아, 치명타 공격력 이거 강화하면 되겠네. 이거 강화해가지고 시련의 탑을 올라가지고 다이아를 모아가지고 그걸로 갖다가 그냥 무기 뽑아야겠다. 와, 돈이 거의 안 줄어들다시피 하네 이거. 오케이, 강화 많이 해줬고 지금 치명타 데미지 몇 뜨죠? 경단이, 와, 이럴 줄 알았어. 그러면 바로 컨텐츠 들어가서 시련의 탑 도전 이렇게 하면은 한방컷 나나요? 와, 이랬는데 한방컷이 아니야? <laughs> 일단 깨긴 깼는데 이게 스킬 쿨 타임이 빨리 돌아야 깨네. 쉽지 않은데? 아니, 경단위에 데미지를 이렇게 넣고 있는데도 안 죽다니. 와, 여긴 아예 못 깼어 그냥. 와, 엄청 빡세구나. 근데 다이아가 은근 잘 보입니다. 내가 봤을 땐 11만원에 이거 다이아 더 줘야 돼. 한 1000만 개 줘야 돼. 다이아가 또 생겼는데 <laughs> 요걸로 갖다가 무기 뽑기 할게요. 아, 잠깐만, 유물 뽑기 할까? 아니다, 그냥 무기 뽑기 하자. 좋은 거 나왔나요? 안 나왔네요. 하지만 컬렉션이 있다 나한테는. 바로다가 등록해주고 완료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이제. 와, 이 치명타율 100% 어떻게 찍냐? 일단은 이 상태로 그냥 방치 좀 한번 해볼게요. 스테이지 밀긴 밀어야 되니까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치명타 확률 max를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관통 공격력이 열렸어요. 와, 이거는 뭐 한 번 강화하는데 50억씩 들어가네. 남은 1조로 기본 공격력 이렇게 강화해주고요. 그러면 데미지 더 세지겠지? 아니, 돈을 쓰고 있는데 왜 돈이 계속 늘어나냐 이거? 버그인데? 와, 이걸로 업적 수급해가지고 다이아 많이 받을 수 있겠다. 이걸로 무기 싹 다 뽑아버려야지 그냥. 와, 돈이 아니 계속 늘어나, 계속 늘어나. 아니 뭐야 이거. 한 마리당 얼마씩 주길래 계속 이러냐? 돈이 드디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오케이, 돈 다 쓰고. 데미지가 평타가 22경.
와, 미쳤다. 스테이지도 지금 300 스테이지가 넘었습니다. 다이아 수급 일단 해주고요. 그 다음에 와, 다이아 생긴 거 봐. 200만 개 생겼어. 요걸로 무기 싹 다 뽑아 그냥. 오케이, 다이아 다 썼고 무기는 뭐 좋은 거 안 나왔는데 요걸로 갖다가 도감을 채울 수가 있겠지? 하나라도 제발. 그렇지, 하나라도 이렇게 채울 수가 있다. 300 스테이지가 넘게 되면은 새로운 컨텐츠를 할 수가 있어요. 차원의 틈이랑 보물창고에서 난이도 중짜리를 할 수 있거든요. 도전 한번 해볼게요. 재화 얼마나 많이 줄라나? 와, 지금 그리고 입장권이 너무 많아요. 400장이나 있습니다. 3초, 2초, 1초 땡땡땡. 96마리 잡았고요. 대충 스킵해야겠다. 오케이, 스킵 한 100장 정도 해줬고요. 요걸로 갖다가 스킬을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뭘 해주지? 토네이도 강화해야겠다. 오케이, 대충 강화해줬고 그동안에 돈이 또 10조나 생겼네요. <laughs> 요걸로 갖다가 관통 확률 조금이라도 올리고 치명타 공격력도 좀 올려줄 필요성이 있어요. 오케이, 대충 올렸고 데미지 몇 뜨죠? 와, 평타가 이제 66경. 요걸로 시련의 탑 한번 돌아볼까? 아까 못 잡았었는, 야, 이럴 줄 알았어. 많이 세졌거든. 와, 근데도 쉽지가 않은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일단 잡긴 잡았고 다이아 꽤 많이 얻었습니다. 그냥 유물이나 뽑을까? 무기 뽑아봤자 의미가 없어. 유물이나 뽑아야겠다 그냥. 오케이, 다이아 다 썼고 싹 다 강화해줍니다. 그러면 데미지가 좀 세졌으려나? 와, 340경 유물 뽑길 잘했다. 랭킹 한번 볼까? 이 정도면 랭커 아니야? 어? 와, 이랬는데 천등이라고? 아니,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좀 의외인데? 자, 그럼 드디어 한번 해봅시다. 차원의 틈 도전 한번 요렇게 해보면은 데미지 몇 들라나? 왼쪽에 누적 데미지 있는데, 아, 이거는 시간초를 별로 많이 안 준다. 3초, 2초, 1초 땡땡땡 여기까지. 그러면 어빌리티석을 주네요. 고작 9개. 와, 랭커분들은 뭐 데미지를 양단위로 넣었네? 아, 안되겠다. 보물창고 스킵 계속해야겠다 이거. 요걸로 스킬 데미지 좀 up해야겠어. 오케이, 100장 정도 또 요렇게 스킵해줬고요. 바로다가 스킬을 강화해준다. 와, 돈이 뭔 17조나 생겼네. 요걸로 또 기본 공격력도 중요하거든요. 여기다가 돈 다 써야지. 한참 걸리겠네 그냥. 오케이, 강화 다 했고 딱 레벨 만까지 찍었어요. <laughs> 지금 데미지가 평타 몇 뜨냐 이거. 뭐 쭉쭉쭉 잘 나가네 이거. 와, 672경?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스킬이 이 토네이도 스킬에다가 몰빵을 해야겠다. 방금처럼 계속 쭉쭉쭉쭉 나가는 게 토네이도 스킬이거든요. 요거를 지속시간을 계속 늘려줘서 더 빠르게 진행을 하는 거야. 와, 이거 봐봐. 토네이도 스킬이면은 야, 쭉쭉쭉쭉 잘 나간다니까 이거. 지금 입장권이 200장 있는데 여기다가 다 쓸게요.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그 다음에 토네이도에 몰빵해. 오케이, 스킵했고 혹시 몰라서 입장권 50장 남겨놨어요. 다이아 수급이 너무 쉬운데 이 게임? 현질 괜히 했나? 현질 한 거랑 안 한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냥 시간 싸움이야. 누가 오래 방치해서 멀리 가나. 완전 그 싸움이네. 하면서 데미지 좀 더 올려주고요. <laughs> 토네이도의 지속시간은 이제 9초예요. 엄청 길어졌죠? 평타 데미지 몇 뜨냐? 와, 이제 청경 돌파했다. 관통 데미지 뜨면 1회가 떠요. 무기 강화도 이렇게 좀 해주고. 토네이도 쓰는 거 한번 볼까? 와, 이거거든. 와, 진행속도 봐. <laughs> 미쳤다, 미쳤어. 와. 아, 입장권도 그냥 막 퍼줘. 막 써도 되겠는데? 이제 다이아 생기면 유물만 계속 뽑아야겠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여기다가 다이아 다 씁니다. 와, 유물 강화하니까 평타가 3000 경 뜹니다 이제. 아, 이거 숫자가 엄청 많이 올라가네 순식간에. 입장권 몇 개 있지? 아까 50장 있었는데 지금은 210장. 와, 이것도 스킵할게요. 아, 도전 한번 하고 해야겠다. 오케이, 끝났고 134마리 잡았어요. 아, 뭐야, 보물창고 하루 돌았네? 아, 이거 바보 아니야. <laughs> 아, 잠깐만, 다시 돌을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요거를 이제 스킵을 합니다. 오케이, 입장권 다 썼고, 입장권 다 써도 바로다가 <laughs> 업적 보상으로 또 받을 수가 있다. 요걸로 토네이도 업그레이드. Max가 있었구나. 11초가 max네요. 아쉽다. 돈이 그동안에 뭐 57조나 생겼냐? 자, 현재 564스테이지까지 <laughs> 왔는데 뭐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뭐 몇 스테이지까지 갈지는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그거나 해야겠다. 데미지 넣기. 자, 바로다가 도전하면은 아까 3회 넣었었는데 이제 평타가 그냥 1회가 들어와가지고 데미지 아마 엄청 많이 넣을 겁니다. 자, 토네이도 스킬까지 터져주면서 와, 데미지 늘어나는 걸 미쳤어요. 아, 여기까지 169회. 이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계속 그냥 방치하면 랭커 되겠는데요? 지금 몇 등이야? 400등이네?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여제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일단 이 게임 뭐랄까? 게임이 상당히 불친절합니다. 요즘 게임에 기본적으로 다 있는 일괄 합성, 추천 장착 뭐 이런 게 없고 컨텐츠도 스킵하려면 일일이 요렇게 스킵을 해야 된다. 상당히 귀찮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이게 게임이 2023년에 나온 게 맞나 싶을 정도의 퀄리티로 요렇게 출시가 되었다. 와, 그리고 이 컬렉션 시스템은 진짜로 너무 빡세요. 다이아가 생기면 그냥 무기만 뽑아야 될 정도로 굉장히 빡셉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퀄리티가 이런데 은근히 방치할 맛이 나. 그게 문제야. 이렇게 스테이지를 잘 나가서 그런가? 뭔가 맛이 있긴 합니다. 아니 뭐 아무튼 의외로 재밌게 잘했다 라는 거죠. 여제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